<laughs> 신기해?
신기해.
어, 배 신기해. <laughs> 어, 유정이 배, 이거 배 탄 거 신기해. 응. 어, 배 간 거 신기해. 다음에 또 할아버지 배 타러 갈까? 이번에는 물 위에서 탈 거야. 둥둥둥둥 떠다니게. 탈 수 있겠어? 무서워, 안 가? 무서운 것 같아? 그래. 조금 더 크면 물 위에서 탈까? 더 언니 되면은?
할아버지, 할머니, 아빠.
어, 할아버지, 할머니, 아빠, 엄마 이렇게 다 같이? 응? 유정이도? 그래. 응.
안 된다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
아빠,
음. <laughs> 그건 성큼성큼 간 거야? 엉금엉금 아니고. 기어 올라가야 엉금엉금이지. 다리로. 앙금. <laughs> 음. 아고손이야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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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<laughs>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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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신이 났네? 토끼. 토끼 미끄럼틀 타요, 조개? 음. 응. 토끼 두 개야.
하나, 둘, 셋.